안 되지? 모델을 보고 앉아야지.
내가 좀 모델이 되면 안 될까?
내가 좀 쉬면서 할게.
서로 모델이 되려고.
나 힘들어. 뭘 했는데 힘든지 모르겠는데 힘들어.
새우 사탕을 봤어.
시간이 됐는데 아직 한 분 안 오셨네?
네, 좀 기다려.
기다려.
네.
저기 채식주의자 갖다 놨어요.
또 그거 그래 난해야 되네.
응, 응. 난해하잖아. 잘 저거는 쉬워.
두 번 읽었어. 그거 모른다며.
내가 요새 범민이가 들고 들어온 책 이름이 뭐라 그랬지?
그거 읽고 난해하다.
변하지 않는다. 뭐가 변하지 않는다지? 이별이 아니라 뭐지?
작별하자는데.
<laughs> 작별. <laughs> 변하지 않는다를 3분의 2쯤 봤는데 나 소년이 온다는 정말 저기 기가 막히게 봤거든.
그게 감동적이라며. 네.
작별하지 않는다죠? 제목이 나
네.
네.
무슨 얘기인지 내 모르겠어.
타인의 고통을 자기가 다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그 내재적으로 이제 그 약간의 서글픔이
그래갖고
근데
있는 거죠.
그 하늘 언니 오시는 동안에 잠깐 설명 듣고 크로키 합시다.
네, 그렇게 네.
네. <laughs> 이리 와요. 네. 코만 오늘 좀 간단히 확인하고 크로키 들어가요. 또 다음 시간에는 뭐 입만 설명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조금씩 팁 줄게요. 인체는 이렇게 각도가 1도만 달라져도 정말 형태들이 달라서 힘들어요. 정면으로 볼 때 콧대 위치 정한 다음에 얼굴 중에 코를 그릴 때 항상 콧망울, 그 다음에 양쪽에 붙은 동그란 요거가 코 날개라고 했죠. 가운데 콧망울이 커요. 양쪽 옆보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콧망울하고 콧날개 정면으로 볼 때 위치가 비슷해요. 서양인들은 여기가 좀 아래로 내려와가지고 콧날개랑 이렇게 보면 V라인으로 지려 있는 서양인들이 꽤 많아요. 그쵸? 여자 콧대랑 남자 콧대랑 비교해보면 이런 콧날 이런 게 좀 여자 코는 부드럽죠. 여자 코 같은 경우는 남자보다는 고리가 세지 않고 콧망울이 좀 동그스름한 경우, 부드럽게 귀엽게 동그스름한 경우가 꽤 많죠.
타원?
정면에 코를 그릴 때 여기 콧대 옆에 쭉 연필로 선을 그려버리면 그림이 딱딱해지고 좀 마네킹 같이 돼요. 정면에서는 그냥 이제 눈썹 쪽하고 눈 쪽하고 그 다음에 요거 콧망울 중심으로 그려주고 명암 넣을 때 콧대 높이를 부드럽게 해요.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까맣게 직선으로 내리그어진 선이 없잖아요. 실제 얼굴 사진 보면 그죠?
아까 말도 못하겠네.
많이 밀리죠?
말도 못하게 밀렸어? 아유 힘들었겠다.
비가 오니까는
그냥
그냥 해. 응.
<laughs> 잘 됐죠?
아이고 아이고. 이 손을 어떻게 해.
편하게. 좀 미술하는 사람들이 예쁘게 그려야 되는데 말이야.
이거 이쁘게 그려줘야 되는데 솜씨가 없네.
아니요, 오늘 지금 잘 되고 있네요. 자, 요거 그만할까요?
네.
이야, 잘했어요. 저번에 비해서 굉장히 사랑스럽다.
어, 그럼.
어떻게 이렇게 단 두 번째 확 사람을 바뀔 수가 있어.
그러네. 아니요, 그냥.
저번에 코 웃겼는데. 어?
코치 많이 해주셨지 않아?
아니야, 언니가 혼자 그렸잖아. 이야, 진짜 좋아요. 이건 스스로 해야지.
근데 이거 내가 느껴지는 게 그림이고 뭐 음악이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 고집대로 결국은 나가더라고.
이제 그게 목표야. 에.
나보고 맨날 하는 소리 아니야. 고쳐주면 내가 또 다시 지워.
그러니까 맨날 다시
그러니까
그게
고쳐보잖아.
원장님이 조금 이렇게
왜냐하면 맞추려고 하다 보면 전체를 다시 고쳐야 되니까 지워지는 거야.
바로 그거야.
그러니까 그게 좋다고 나는.
일부러 하는 게 아니야.
어느 부분 조금 손대주면은 그 채로 이렇게 나가기가,
아니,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안 돼.
그러니까 내 식으로 가는 거야.
그래, 맞아요.
가더라고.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냥 이제 나는 객관적인 자기 힘으로. 이 큰언니 저기 얼굴 자기식의 터치로 끝내랬잖아. 저거 내가 해서 너무 별로야.
그치, 내가 별로야?
내가 해놓고 너무 별로야.
왜?
왜냐하면 큰언니 분위기랑 안 맞아.
뭐가 안 맞아?
아니야. 그래가지고 저 얼굴 언니식으로 다시 고치라고.
응.
언니 터치로.
어떻게?
거든?
그냥 놔둘 거야, 몰라.
아니야. 그러니까 얼굴이 일그러지건 뭘 하건 상관없이 언니가 그 붓으로 형태를 조금 수정하면서 터치를 넣어.
음. 코가 아, 아, 또 이게 망가뜨려 놓으면 어떡한데?
아니야, 아니야. 망가져도 돼요. 언니의 맛이 나와야 정말 좋거든.
아니, 내
아니, 요거 이제 더 하고, 음,
아, 좀 더 묘사하려고. 여기 있잖아요. 요거 끝에 요런 거.
어, 어, 음, 음, 음.
그것도 지금 요거 살리듯이 밝은 거 요런 살린 것처럼 공중에 이렇게 톡톡 튀어 올라온 그거 살리면 좋겠네.
그러게. 음, 음.
여기다.
예, 그것도,
흐려지면서 섞였는데 그 끝을 조금 세워주면 그렇다면 여기에서 물체 쪽으로 조금.
음, 오케이.
아, 근데 혜리 씨 시간 남은 게 아니구나. 헤레나 언니는 올해 내내 이 그림을 그려왔어요. 3점 시리즈 계획인데 지금 2점째 완성하는 순간이에요. 원래 타고난 손재주로 빠르게 잘 그리던 사람인데 이 작품에서 여러 가지 기법을 실험하며 깊이와 폭을 키우느라 오래 걸렸죠. 오랜 인내 끝에 시간의 턱을 훌쩍 넘어섰네요. 축하해요, 헤레나 언니.
화가 그냥. 응?
추상화가 돼도 되고 그 터치 힘껏 해요.
반추상화가 되네.
자기 눈이 그림자가 물집을 흘리잖아요. 결국 그림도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자기가 만족하는 그림이란 건 결국 자기 결이 나오는 그림이잖아요. 그 어울리는 그 맛이라는 게 있는데 참 이제 역설적으로 사람은 자기 또 부족한 거 막 이런 걸 또 막 동경하잖아요.
그렇군요.
또 자기한테 없는 걸 막 찾잖아요.
음,
근데 마지막 최종점은 딱 그 중도에서 만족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 중도.
음.
손가락을 붙여야 돼 지금.
왜?
아, 모양이 다 이상하게. 아니, 얼굴들 머리통들을 조그맣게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크게.
음, 조그매요. 머리통이 지금.
아니, 그거 하나하나 세세해 보나?
머리통이 봐. 어.
아유, 나는
아니, 언니는 인물화도 다 그리면서 뭘 그런 소리를 해.
아니 인물에 너는 아이 그게 뭐가 정확해?
이건 정확하게 그리면서. 아니, 광민이 집에 있는 거 그대로 그렸네.
막상 자기 자신은 몰라.
내면서 남의 거는 그냥 아무렇게나 하지.
아니 그게 아니야. 나는 며칠 전에 가져왔던 거 그 상태로 나는 끝내.
아이고, 겁나게 이렇게 파고드냐. 골치 아파.
아이고, 나는 언제나 저런 얼굴을 그려봐.
아이고,
그래. 아유.
이것도 다음 시간에 완성하겠네.
아, 난 오늘 이거 사람을 완성하려고 그랬는데.
응.
못해. 그렇게 하고 <laughs> 그 사람이 몇 마리인데.
그림이란 내 마음의 결을 따라 흘러가면서 내게 없는 것을 동경하고 채워가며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림의 완성은 마치 중도의 지점을 찾는 삶의 행위와 같아요. 오늘은 끈기 있게 달려온 레이스를 차분히 끝내는 셋째, 그리고 격정의 색채를 진지하게 사색하는 둘째, 그리고 야생적 기질과 이성적 판단 사이를 고민하는 첫째, 그리고 다채로운 마음의 결들을 이리저리 돌봐주려 애쓰는 막내의 모습이었어요.